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부드럽고 안전한 베이비앤아이 소프트 사각 천기저귀는 아기 피부 보호에 탁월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 육아 필수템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부드럽고 안전한 베이비앤아이 소프트 사각 천기저귀는 아기 피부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세탁 후에도 뛰어난 흡수력과 형태를 유지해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경제적이며 환경 친화적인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베이비앤아이 유아용 소프트 사각 천기저귀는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환경 친화적이고 경제적이며 아기의 피부에도 안전한 제품입니다. 출산 준비 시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베이비앤아이 소프트 사각 천기저귀는 부드러운 소재로 아기 피부에 안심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육아 필수템입니다. 빠른 흡수와 세탁 편리함으로 재구매 의향이 높습니다. 1위입니다. 베이비베어 웰빙 천기저귀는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세탁이 용이하고 금방 마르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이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세요.